뱀띠 처녀자리 2025년 10월 27일 11월 2일 주제 섬세한 통찰이 길을 밝힙니다. 이번 주는 세밀한 감각이 복을 부르는 흐름입니다. 뱀띠의 깊은 직감과 처녀자리의 분석력은 완벽히 조화를 이룹니다. 명리학적으로는 사화의 불기운이 내면의 직관을 깨우며 천문학적으로는 수성이 강세를 보이는 시기라 판단력과 표현력이 향상됩니다. 10대에게는 집중력의 시간이 열립니다. 공부나 예술적 감각에서 세밀함이 빛을 내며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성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으나 그 섬세함이 곧 성장의 기반이 됩니다. 20대에게는 관계의 세부 조율이 중요한 주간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에서 말보다 표정과 행동이 신뢰를 만듭니다. 직장이나 학업에서는 계획을 세밀히 점검하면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보다는 기존의 것을 완성시키는 흐름이 좋습니다. 30대에게는 내면의 통찰이 외부의 신뢰로 이어집니다. 업무에서는 문제 해결 능력이 돋보이며 당신의 분석이 사람들의 선택을 이끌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꾸준하지만 지출 관리가 중요하며 감정적으로는 냉정함 속 따뜻함을 잃지 않는 것이 관건입니다. 이번 주의 키워드는 통찰과 신중함의 조화입니다. 섬세한 마음이 당신의 길을 열고 그 신중함이 복을 불러옵니다.